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지금 삼백오십 달러에 위치하고 있는 테슬라는 정말 훌륭한 모습을 지금까지 보여줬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삼백오십을 기점으로 제가 변수로 바라보고 있는 이벤트는 총 두 가지로, 첫 번째는 엔비디아의 실적이고 두 번째는 바로 내일 발표될 예정인 피씨이입니다. 엔비디아의 경우는 제가 간단하게 영상으로 어제 분석을 드렸고요. 멤버십 분들께는 단지 어떠한 실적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뿐만이 아니라 어떠한 주가 흐름 또한 나올 수 있다에 대한 분석까지 드린 만큼 지금 테슬라가 직면한 상태는 어떠한 상태인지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선 테슬라 주주 입장에서 엔비디아의 실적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 중 하나는 엔비디아의 주가 흐름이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에서도 여기 이렇게 성장주 흐름에 영향을 주는 거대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일반 차트가 엔비디아이고 이 빨간 색깔 차트가 에스피와이지라는 성장주 이티에프인데요. 엔비디아 실적에 의해서 성장주 이티에프인 에스피와이지가 하락하게 되면은 테슬라 또한 간접적으로 영향을 받게 됩니다. 아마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다면 이 차트를 기억하실 텐데요. 이것은 성장주 이티에프인 에스피와이지를 가치주 이티에프인 에스피와이브이로 나눈 것으로 상승을 하면은 성장주가 가치주를 아웃퍼폼하는 것이고요. 하락하면은 가치주가 성장주를 아웃퍼폼하는 것인데, 보시면은 잭슨홀 미팅이 좋게 나오면서 여기 삼 일이라는 기간 동안 성장주가 아웃퍼폼을 하였고 이로 인해 테슬라 주가까지 이렇게 같은 흐름을 타면서 삼백오십 달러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즉 테슬라가 계속 상승을 이어나가려면은 성장주가 가치주 대비해서 아웃퍼폼하는 모습을 보여야 하고요. 그러려면은 엔비디아의 실적이 좋게 나와야 했던 것이죠. 저 또한 어떤 실적이 나올지는 모르지만 삼백오십 달러라는 위치가 테슬라에게 매우 중요했던 위치인 만큼 매수할지 홀드할지의 선택에 있어서 엔비디아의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 선행 분석하는 것이 중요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멤버십 분들 상으로는 이렇게 미리 분석을 드렸었는데요. 결과는 제가 분석한 대로 그렇게 좋은 실적이 나오진 않았다는 것입니다. 물론 엔비디아가 실적 전체를 미스한 것은 아닙니다. Earning per share와 매출액 모두 컨센을 돌파했고 가이던스 또한 컨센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첫 번째 문제는 일단 보시는 것처럼 데이터 센터에서의 매출액이 컨센을 미스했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제가 어제도 미리 강조드렸듯이 시장이 엔비디아에게 갖고 있었던 기대치가 너무 높았던 나머지 너무 낮게 간신히 돌파했기 때문에 사실 돌파했다라기보다는 그냥 컨센에 부합하는 정도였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그랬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 엔비디아는 사십육 점 칠사 billion 달러라는 매출액을 발표했습니다. 컨센은 사십육 점 이삼 billion 달러였기 때문에 컨센을 돌파한 것인데요. 문제는 돌파한 폭입니다. 돌파한 폭은 영 점 오 billion 달러였고요. 서프라이즈율은 고작 일 점 일 퍼센트 정도로 이십삼 년부터 팔월까지 지금까지 나왔던 실적과 비교했을 때 가장 약한 실적을 기록한 것입니다. 가이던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이던스는 이번에 오십사 billion 달러가 제시가 되면서 다행히도 가이던스의 컨센인 오십삼 점 오 billion 달러를 돌파했는데 사십육 점 칠사 billion 달러라는 실적에 비해서 굉장히 높게 상향 조정이 된 것은 맞지만 시장의 기대치가 너무 높은 나머지 이 컨센을 훌륭하게 돌파하지는 못한 것입니다. 매출액 실적이 일 점 일 퍼센트가량 돌파한 상태에서 시장이 생각할 수 있는 다음 질문은 다음 분기 때 엔비디아가 과연 실적을 돌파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일 겁니다. 왜냐하면 계속 서프라이즈율이 이렇게 떨어지면서 다음 분기 때는 영 퍼센트대 서프라이즈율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잘못하면 미스가 나올 가능성 또한 배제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아까 실적에서 여기 이렇게 데이터 센터 쪽에서의 매출액 실적이 영 점 사팔 퍼센트치 미스를 했던 것처럼 데이터 센터 쪽에서의 성장률은 이번 분기를 기준으로 오십육 퍼센트 정도로 고점 대비해서 계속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게다가 추가로 월가 측에서는 데이터 센터의 성장률이 다음 분기인 삼 분기 때는 소폭 상승한 오십칠 퍼센트 정도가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안타까운 점은 이십오 년 사 분기와 이십육 년 일 분기 때는 다시 데이터 센터의 성장률이 계속 하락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엔비디아는 지금 약 이 퍼센트 정도 프리장에서 하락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시장이 기대한 만큼 실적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어쨌든 엔비디아의 주가가 올라가려면은 적어도 백팔십 달러는 빨리 회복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미 실적을 앞두고 백팔십 달러에 잡힌 implied volatility는 구십 퍼센트였고요. 백팔십오 달러에 잡힌 수치는 구십이 퍼센트로 장이 열리면은 실적이라는 이슈가 다 끝났기 때문에 implied volatility의 수치가 급락하면서 콜옵션의 프리미엄은 크게 떨어집니다. 즉 백팔십 달러와 백팔십오 달러의 콜옵션을 갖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손해가 나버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손해가 나지 않으려면은 자신의 프리미엄을 더해서 산 가격보다 더 높게 엔비디아가 올라와 있어야 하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백팔십오에서 백구십까지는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야 하고요. 만약 빨리 반등해주지 않는다면은 마켓메이커가 엔비디아의 본주를 던지는 과정에서 주가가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빨리 회복해줘야 하는 중요한 상태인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에서 일단 테슬라가 삼백오십을 찍은 상태에서는 잠깐이나마 조심해야 하는 위치라고 봅니다. 엔비디아가 오늘 본장에서 올라가서 성장주가 아웃퍼폼을 하면서 테슬라가 올라간다라면은 더할 나위 없겠지만, 만약 그렇지 않다라면은 성장주가 언더퍼폼하는 과정에서 테슬라가 소폭이나마 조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엔비디아의 실적이 끝난 상태에서 이제 테슬라의 주가에 또 영향을 줄 수 있는 지표는 내일 예정되어 있는 여기 피씨이의 수치입니다. 피씨이 또한 씨피아이와 피피아이와 같이 인플레이션 관련 지표로 특히나 연준이 집중해서 보고 있는 만큼 마찬가지로 중요한데, 피씨이의 컨센은 이 점 육 퍼센트이고 지난달의 결과치가 이 점 육 퍼센트인 만큼 이 그림만 보셔도 최근까지 큰 움직임이 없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석하냐인데, 가장 최근 연준 의장이 잭슨홀 미팅에 나와서 금리 인하의 가능성에 대해서 좀 더 무게를 두는 발언을 했을 때 테슬라를 비롯한 성장주가 강세를 보인 것처럼 금리 인하의 가능성이 높아졌을 때 그때 비로소 주가가 오르고요. 반대로 피피아이가 굉장히 높은 수치가 나왔을 때 시장이 놀라서 하락한 것처럼 피씨이 또한 마찬가지로 여기 이 점 육 퍼센트와는 컨센을 크게 돌파하는 수치가 나오면 안 되고 그냥 딱 이 점 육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수치가 나오면서 금리 인하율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것이 제일 베스트인 것입니다. 그럼 이제 이 대목에서 중요한 것은 과연 피씨이가 얼마가 나올까입니다. 그건 나와봐야 알겠지만 나올 때까지 그냥 가만히 있으면서 모든 상황을 홀짝에 맡기는 것보다는 그래도 최대한 할 수 있는 것은 다 해보고 기다려보자는 것이 제가 추구하는 부분인 만큼 틀릴지언정 어떤 결과가 나올 확률이 높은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노란색 바는 피씨이고요. 남색은 five-year inflation swap으로 지난달 기준으로 이 점 육 퍼센트를 이렇게 갱신하고 있고요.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치를 의미하는 인플레이션 스왑은 이 점 칠육 퍼센트를 가리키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이 두 개의 지표를 갖고 온 것은 둘 다 인플레이션을 측정하는 지표인 만큼 동일한 상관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인데요. 무엇보다도 인플레이션 스왑의 지표가 매일 움직이는 만큼 선행지표로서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인플레이션 스왑의 지표는 이 점 칠육 퍼센트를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데, 일단 웬만한 저항선을 이렇게 뚫고 올라간 어쩌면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후로 all-time high를 갱신하고 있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피씨이와 인플레이션 스왑 지표가 일 대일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인플레이션 스왑의 지표가 all-time high를 갱신하고 있다고 해서 그것을 바로 반영해 피씨이까지 빠르게 올라가는 수치를 보여줄지는 저도 모르지만 일단 확률적으로 선행지표가 많이 올라간 상태이니 내일 발표될 피씨이 또한 상승할 가능성 또한 배제하면 안 되겠다가 제가 도출해낸 결과입니다. 특히 피씨이 컨센은 이 점 육 퍼센트로 지난달 결과치와 똑같습니다. 컨센이 조금 더 높았다라면은 그래도 컨센보다는 높은 수치가 나올 확률은 적을 법도 했는데 지난달과 동일한 수치인 이 점 육 퍼센트가 이번 컨센이기 때문에 오히려 돌파할 확률은 조금 더 높지 않나 싶습니다.
테슬라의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변수 두 가지에 대해서 지금까지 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변수는 변수이고 이러한 변수에 대해서 또 세력들은 어떻게 테슬라의 포지션을 잡고 있으며 섹터별 수급 현황에서 테슬라는 어느 방향으로 바뀌어 가고 있는지 또한 확인을 해야 하는데요. 참고로 방향은 이미 살짝 바뀐 상태인데 또 제가 머지않아 이제 나가봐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해야 할 것 같고요. 모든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풀 리포트는 여기 변수라는 제목으로 제가 이미 멤버십분들께 공유 드린 만큼 참고하신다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에 대한 분석은 보시는 것처럼 테슬라에 미칠 수 있는 변수 분석부터 세력들의 포지션, valuation, 수급 현황과 미래 성장률, 그리고 모든 뉴스까지 통틀어서 빠짐없이 분석을 드리고 있는 상태인 만큼 많은 테슬라 투자분들께서 함께하고 계신데요. 함께 공부를 하다 보니까 삼백오십까지 쉽게 오게 되었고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면서 테슬라가 사백 달러, 오백 달러 그 이상 갈 때까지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린 선행 분석의 형태로 최대한 위험은 피하고 기회는 취득할 수 있도록 서포트를 하고 있습니다. 함께하고 싶다면 고정 댓글을 통해서 여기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나 아니면 유튜브 신서학개미 텔레그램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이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